X축 위의 점 A 이 영을 지나고 X축의 수직인 직선이 세 함수 y는 팔의 x승, y는 ax, y는 로그 이엑스의 그래프와 만나는 점을 피큐알이라고 하자. 그럴 때 이제 에이피, 에이큐, 에이알 이것이 차례로 등비수열을 이룰 때 이 A 값을 한번 구해보자. 그때 A 사승. 자, 그럼 그래프를 좀 그려봐야 될 것 같은데, 음, 그래프를 그려봐야 되는데, 자, 여기가 이제 일이라면 어, 밑에 로그 이엑스 먼저 한번 그려보면 로그 이엑스는 이런 형태로 되어 있죠. 그런데 이제 이게 y는 x가 이렇게 있다면 어, 이게 로그 이의 x예요. 근데 이제 팔의 x를 그릴 건데 팔의 x를 그리기 위해서 로그 이엑스랑 좀 비교를 해보면 여기에 지금 어, 이의 x, 이거의 역함수가 이의 x가 원래 이렇게 있었잖아요. 이렇게 이의 x. 자, 이의 x가 이렇게 있다면 팔의 x는 어, 그거보다 좀 빨리 급격하게 좀 올라가는 꼴이 되겠죠. 여기서 팔의 x는 이런 식으로 된다고 볼 수가 있겠다. 이것이 팔의 x. 그 다음에 에이엑스 지수함수인데 여기는 이와 팔 사이니까 요 사이에, 어, 요 사이에 에이엑스가 이렇게 뭐 지난다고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죠. 이거는 에이엑스승 이렇게 된 거다. 자, 그렇게 됐을 때 A가 이 영이 여기 있단 말이에요. 이 영. 어, 여기가 A점인데 여기 이 영입니다. 자, 이것을 수직으로 이렇게 수직으로 이렇게 보냈을 때 음, 여기라고 보자. 자, 그때 만나는 점을 어, 각각 맨 위에 있는 거를 여기를 P, 어, 요 점을 P, 어, 요 점을 Q, 어, 요 점을 R 이라고 본 거죠. 자, 그랬을 때 여기 A서부터, A서부터 여기까지 거리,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가 등비수열을 이룬다. 그럼 요 거리는 함수값이 되지. X가 얼마인? X가 이인 함수값이잖아. 그래서 여기 함수값은 팔의 x니까 여기는 팔의 제곱이 될 것이고, 여기는 에이엑스니까 a 제곱이 될 것이고, 여기는 함수값이 x에다가 이는 거니까 로그 이의 이가 될 것이야. 그래서 함수값이 어떻게 됩니까? 팔의 제곱, 어, a 제곱, 어, 로그 이의 이 이렇게 되는데 얘는 또 일이잖아. 그죠? 그래서 어, 이 세 값이 뭘 이룹니까? 등비수열을 이룬다. 등비수열.
요 세 값이 등비수열을 이룬다. 그러면 등비수열의 관계식은 세수가 등비수열이면 가운데 거를 제곱하면 가운데 거를 제곱한 게 앞수 곱하기 뒷수 팔의 제곱 곱하기 일과 같죠. 어, 그래서 어, 이렇게 구할 수 있는데, 그러면 그때 구하고자 하는 건 A 네 제곱이니까 여기 좌변이 A 네 제곱이잖아. 음, 좌변이 A 네 제곱이고 이건 팔, 팔에 육십사가 되겠네. A 네 제곱 육십사 뭐 이렇게 구하면 되겠네요. 크게 어려운 건 아니었던 것 같아요.